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매도청구권과 관련된 좋은 판결을 가지고 왔습니다. 매도청구권이라는 것은 사업을 원활하게 진행시키기 위해서 법에서 강제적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즉 상대방이 싫다고 해도 어느 정도 요건을 갖추면 소유권에 기한 이전 매매계약이 성립되는 것으로, 소유권 이전을 위한 매매계약이 성립되는 것으로 간주를 하는 제도입니다. 문제는 재건축 그 사업구역 내에 재단법인이 있는데, 재단법인에서는 그 소유권을 팔기 위해서, 그러니까 재산을 처분하기 위해서는 정관 변경이 있어야 되고 주무관청 허가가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재단법이라는 것 자체는 영리사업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무관청이 관리를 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런데 매도청구권을 행사해가지고 소유권 계약이 체결돼 있음을 전제로 해야 되는데, 재산처분이네? 주무관청 허가 없네? 정관 변경 없네? 라고 했었을 때 과연 그러면 정관 변경이 된 것으로 볼 것인가, 아니면 매도청구권 인정되지 않을 것인가 라는 문제인데, 매도청구권의 취지를 고려한다면 인정이 되겠죠. 정관 변경으로 가름됩니다. 예, 이 사건이 가장 기본적인 판례입니다. 봅시다. 재단법인 일정한 목적을 위하여 바쳐진 재산이라는 실체에 대하여 법인격을 부여한 것인 바, 재단법인이 정관의 기본재산으로 기재한 재산은 바로 재단법인의 실체인 동시에 그 목적을 수행하기 가장 기본적인 수단이다. 재단법인의 기본재산은 이를 함부로 처분할 수 없고, 이를 처분하기 위해서는 정관의 변경이 필요하고, 거기에 주무관청 허가를 얻어야 된다. 근데 한편 재건축 사업에서는 매매계약의 성립이 강제가 된다. 결국 구분 소유자 등이 재건축에 반대하는 재단법인을 상대로 위 기본재산에 대하여 집합건물법에 따라 매도청구 행사할 경우 매매계약 성립이 강제된다. 그렇지 않다면 매도청구권의 본질에 반하게 된다. 이게 맞겠죠? 맞겠죠? 지극히 타당한 판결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